자, 봐. 간다. 왠지 안 속네. 으씨, 안 속노. 으씨, 여기.
아까 찍었어야 되는데.
광순아, 광순아.
하나, 둘, 셋.
셋. 안 가져가네.
이야, 안 속네.
이제 안 속네. 아. 줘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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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줘. 아이고, 잘했어. 아이고, 잘했어. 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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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줘. 줘, 줘, 줘. 줘. 안 준다.
왜냐, 큰아빠가 뭐 거짓말 계속 했으니까.
줘. <laughs> 그러니까 안 준다.
아니, 거짓말 아까 뭐 던졌다 해놓고.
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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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줘. 안 준다. 와, 대박이다, 이거. 와.
아, 진짜 예쁘게 생겼다. 근데 얘 남자같이 생겼어요.
오. 네. 아, 빨리, 빨리. 줘.
안 돼. 큰아빠 안 돼.
줘.
큰아빠 하지 마.
줘.
안 돼. 내 거야.
줘.
큰아빠 너무해. 하지 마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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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빨리 줘.
안 돼.
<laughs>
<laughs> 와, 죽어도 못 준다.
그러니까, 야, 줘.
와. 형님 바로 팔 잡는데.
줘.
큰아빠 안 돼.
줘.
<laughs> 팔 미는.
<laughs> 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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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줘.
팔.
<laughs> 줘. 대박이다. 와.
이게 니꺼 해. 안녕.
감사.